맞아.
네, 여기가 가게가 깔끔하다, 뭔가.
그러니까. 김치도 있네.
음. 근데 박김치가 없어. <laughs> 아, 그래?
막걸리.
에, 에,
제주, 어, 제주 막걸리. 감귤 막걸리.
처음 봤어.
막걸리 종류 많네.
아, 이거 오빠가 사준 거다.
어, 맞아. 어.
한국에서 이거 마셨던 것 같던데?
맞아, 맞아, 맞아.
샘막걸리?
맞아, 맞아.
교수님 좋아하시는 거였나?
맞아, 맞아.
그거 없다, 우리 좋아하는 거.
어, 저 맛있다고 가지고 저거는.
아, 그러네?
어, 내일 뭐, 내일 사면 되니까.
어, 어.
차에서 먹어도 되겠다.
호북찜 먹고 싶었는데.
아, 그렇네.
응. 추로스 맛, 초코 추로스 맛.
없네.
없어. 약간 괜찮아, 오빠.
응. 어, 사야지 있겠다. 어, 어머.
라면? 없는 거 아니야?
조금 일본으로 되어 있네.
어, 뭐야? 처음 봤어, 이런 거.
살까?
응. 살래.
그게?
응. 여기 화장품도 있나 봐, 이렇게.
아, 김치네.
응. 이거 살까? 저번에 부대찌개 한 거 이거야.
아, 그래? 그거 괜찮으면 사.
응. 괜찮긴 했는데 비싸긴 하네.
음. 아, 맛있겠다.
<laughs> 어, 호떡이 있어.
오랜만에 먹고 싶긴 하다.
<laughs> 먹을까?
하나 살까?
응.
이, 이건 거야, 그래?
응. 그 작은 거잖아.
응.
응.
저 오랜만에 산다.
응. 이거 사서 떡볶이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떡볶이?
응.
그래. 여기서 콩. 부시아 비빔밥 먹고.
<laughs> 그러니까. 웃겨. 공깃밥도 이거 해- 하고.
그래.
<laughs>
비빔밥도 있고.
응.
살까? 김치는 나도 하나 먹, 이건 먹고 싶어.
응, 먹어.
얘가 또 맛있는 거.
<laughs> 다 똑같아.
십이월 달인가, 그치?
응, 그게 제일 길어?
어, 십사. 살것 같아?
응.
그럼 산다, 일단.
두 개?
이거 지금 하나.
좋아.
계산한다.
응.
レジ袋ご利用ですか？入れます。今。